자, 3번 볼게요. Dear parents, 부모님들께 해서 편지글이네요. 그래서 Vice Principal 하면 교감이죠. 교감 선생님께서 쓰신 글입니다. I hope, 나는 희망합니다. 뭐라고? That이 숨었겠죠. You are enjoying the fall weather. 당신이 가을 날씨를 즐기고 있기를. Last Friday, 지난 금요일에 as you know, 당신이 알듯이 Maple Valley High라는 곳에서 held, 열었어요. 무엇을? Another, 또 다른 successful Youth Enrichment Day를요. 성공적인 이 날을 열었다라고 합니다. 자, youth는 우리가 젊은이 또는 청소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enrichment는 여기 rich가 있잖아요. 그래서 부유한, 뭐 풍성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게 하다라고 해서 뭔가 좀 진해지는 농축이라든지 아니면은 강화 이런 뜻이 원래 있고요. 여기에서는 청소년 enrichment day라고 하면 이런 아이들을 키우는 육성, 그죠? 그렇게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소년 육성 대회를 열었습니다. Students were shown the detail of a wide range of professions and given the opportunity to listen directly to speeches by current working professionals. 전형적인 수동태가 나왔죠. 그죠? 어때요? 주어 나왔고요. be PP가 이렇게 한 개, 또 두 번째 여기는 숨었죠. be PP가 were given 이렇게 나왔고 그다음에 by 이하가 나왔어요. 그럼 뭐다? 원래 얘가 주어였다라는 거야. 그리고 얘가 뭐다? 얘가 목적어였다는 거죠. 근데 하필이면은 여기는 shown과 given pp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기서 과거니까 과거형으로서 shown과 gave 같은 경우는 사형식 동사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 얘가 간접 목적어, 얘가 직접 목적어 이런 식으로 병렬된 걸 확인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학생들은 보여짐을 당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우리가 바로 와닿지가 않으니 이거를 능동으로 바꿔서 해석을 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일하고 있는 그런 전문가들이 보여준 겁니다. 학생들에게. 무엇을요? 광범위한 직업의 구체적인 사항을요. 그리고 두 번째 한 거는 현재에 일하고 있는 그 전문가들이 학생들에게 준 겁니다. 무엇을요? 기회를요. 어떤 기회? 직접적으로 들을 기회요. 그래서 이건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무엇을? The speeches, 연설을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떤 고등학교, 이게 high니까 high school 줄인 거겠죠. 뭐 고등학교에서 청소년 육성의 날을 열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현재 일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오셔가지고 학생들한테 직업에 대한 거 그리고 어떤 뭐 연설을 함으로써 기회를 제공한 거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건 아시겠죠? 자, we know that, 우리는 that 이하를 알아요. This was incredible valuable opportunity. 이것은 정말 대단히 귀중한 그런 기회라고요. 우리 학생들에게. We also recognize, 우리는 또한 압니다. That 이하를요. None of this 이것에 아니라고 하는 거죠. None of this would have been possible without your help. 당신의 도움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that 밑에 주어에 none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여기 would를 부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would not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은 가능하지 않을 것입니다. 않을 것입니다. 라는 것을 recognize, 압니다. 라는 거. 당신 도움이 없다라면. 자, 이거 보면은 if 가정법이 나오지 않았지만 if 대용을 쓸 수 있는 without 가정법이 나온 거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한번 다르게 한번 표현해 볼 수가 있겠어요. 당신의 도움이 없이 주절을 봤더니 would의 pp가 나왔어. would의 pp라는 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죠. 가정 과거 완료예요. 그럼 이걸 바꿔보면 일단 without은 전치사기 때문에 똑같이 but for your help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고 이걸 if로 바꾼다면 if it had not been for your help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고 우리가 만약에 요 if를 생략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Had it not been for your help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요 주절은 그대로 쓰시고요. 그죠? 어쨌든 당신의 도움이 없다면 가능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걸 압니다 라고 해요. 자, volunteers like you, 당신들과 같은 자원봉사자들은요, contributed, 나누어졌고요, 점심을. 두 번째, organized, 조직했고요, 이벤트를. 세 번째, greeted participants, 참가자들한테 환영을 하고 그 사람들한테 인사를 했고요. 네 번째, and even offered, 심지어 제공을 했습니다. 무엇을? Your own advice to students. 당신만의 그런 충고, 조언을요, 학생들에게. 그러니까 요거는 받는 사람이 연설을 직접 하신 분이라고 보면 돼요. 요런 것들을 다 한 자원봉사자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감사하다는 말을 쓰는 거겠죠. 자, know that 뒤에 것을 아십시오. Your contributions, 당신의 기여와 당신의 공헌은 are sincerely appreciated. 진심으로 정말로 감사하다는 것을 아세요. And 그리고요. 첫 번째 that, 두 번째 that 병렬입니다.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 again next year. 내년에 다시 당신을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마무리했기 때문에 감사하다라는 거고 답은 뭐다? 5번 고르시면 되겠어요. 그다음에 맨 마지막에 looking forward to ing라고 해서 여기 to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동명사 온 거 확인하고요. 이거는 그냥 기대하고 고대하는 거예요. Expect to see you again 이렇게 됩니다.